송가인의 여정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특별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라는 틀을 넘어서 그녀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그 존재감을 확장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이제 단순한 음반 판매나 공연 활동을 넘어 음악과 삶, 그리고 팬들의 열정이 함께 어우러져 이루어진 하나의 대서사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178주 연속 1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면서 대중에게 진정성과 열정을 담은 음악을 선보였고, 그로 인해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 기록은 단지 수치적인 성과일 뿐만 아니라 그녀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는 메시지와 그 메시지가 사람들의 마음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깊은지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며 그 과정에서 음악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악으로 삶의 의미를 전하는 송가인. 송가인은 그저 가수로서의 존재를 넘어서 음악을 통해 대중에게 삶의 의미를 전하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음계를 넘나드는 기술적인 수행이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울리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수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다양한 세대의 사람들에게 공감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며 힘든 일상 속에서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송가인의 음악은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창적인 스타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가락을 현대적인 편곡과 창의적인 시도로 재해석하며 전통과 현대를 자연스럽게 융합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점에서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한 장르의 경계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송가인과 팬들, 함께 만들어가는 전설. 송가인의 성공 뒤에는 단연 그녀의 팬들이 있습니다. 송가인과 그녀의 팬들은 단순한 가수와 청중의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깊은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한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은 송가인이 무대 위에서 보이는 진정성과 열정을 온전히 느끼며 그 에너지를 통해 그녀에게 계속해서 응원을 보냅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은 송가인이 178주 연속 1위를 차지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되었으며 그 열정은 그녀가 음악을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팬들은 단지 송가인의 노래를 듣고 즐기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을 통해 각자의 삶을 돌아보고 힘을 얻고 위로를 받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삶의 여운을 남깁니다. 송가인의 팬들은 그녀의 음악에 대한 사랑과 지지를 단지 투표로 표현하는 것을 넘어 송가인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와 같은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스타랭킹 178주 연속 1위 결과는 그들이 보내온 뜨거운 사랑의 결실이며 송가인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전설적인 이야기가 또 하나의 페이지를 채운 순간입니다. 송가인의 예술가로서의 진정성과 끊임없는 도전. 송가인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며 예술가로서의 경계를 넓히고 있습니다. 그녀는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을 고수하는 동시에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며 음악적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다채롭게 확장하며 더 넓은 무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에는 언제나 새로운 시도와 변화가 있습니다. 그녀는 기존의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인 틀을 뛰어넘어 그 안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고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해내며 음악의 폭을 넓혔습니다. 이를 통해 송가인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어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적 도전은 그녀의 진정성에서 비롯됩니다. 그녀는 항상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그 노력은 그녀의 무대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곳이 아니라 그녀의 열정과 진심이 담긴 예술적 공간입니다. 팬들은 그 무대에서 송가인의 음악을 통해 감동을 받고 그녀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소중한 경험을 합니다. 글로벌 무대를 향한 송가인의 도전. 송가인의 음악적 영향력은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비전을 품고 있으며 이를 실현하기 위해 해외 진출을 염두에 두고 다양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한 국가의 스타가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대한민국의 음악을 대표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글로벌 진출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적 경로에 대한 확장을 넘어서 한국 문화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녀는 한국 전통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이를 전 세계 팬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송가인의 이름은 해외에서도 점점 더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송가인의 미래. 송가인의 미래는 그저 기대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녀는 현재 새로운 곡을 준비하며 팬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콘서트 투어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송가인과 팬들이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매번 새로운 도전과 혁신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그 과정에서 팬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미래는 또한 그녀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성취와 함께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새로운 음악적 실험을 시도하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대중을 위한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과 경험을 반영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그 자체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그녀의 여정은 계속해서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이야기는 단지 음악을 넘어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되새기게 합니다. 송가인의 미래는 앞으로도 무수한 도전과 기회를 맞이하며 그 모든 순간이 팬들과 함께하는 새로운 역사가 될 것입니다. 송가인의 여정은 그 어떤 전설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독특하고 특별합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과 인생의 깊이를 느끼고 팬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여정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적 성공은 그녀의 열정과 진정성에서 비롯되었으며 그녀의 발자취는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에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그 끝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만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송가인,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아이콘. 송가인은 이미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영역을 넘어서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이와 현대적인 감각이 결합되어 있으며 그 결과로 탄생한 독창적인 스타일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단지 한 장르의 음악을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예술적인 접근으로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혁신은 단순한 스타일의 변화를 넘어 대중문화와 음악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 안에서 창의적이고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더 많은 이들이 트로트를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옛날 음악으로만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으로 변모시킨 주인공이자 그 변화를 이끈 선구자입니다.
송가인의 음악적 진정성, 팬들과의 끈끈한 연결. 송가인의 음악은 단지 아름다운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서 그녀의 진심과 감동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팬들에게 진심을 다해 다가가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노래는 단순한 오락적인 요소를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팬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힘든 시기를 견디는 데 필요한 응원과 격려를 전달합니다. 팬들과의 유대감은 송가인의 성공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송가인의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감동을 받고 그녀의 진정성과 열정을 깊이 느낍니다. 그들은 단순히 송가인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송가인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녀와 함께하는 여정의 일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송가인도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며 그들에게 더 나은 음악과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송가인과 팬들, 함께하는 미래. 송가인의 팬들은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사람으로서의 모습에도 큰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만남을 소중하게 여기며 언제나 진지하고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합니다. 이러한 송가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들의 사랑은 더욱 뜨겁고 깊어집니다. 송가인과 팬들 간의 유대감은 그 어떤 수치로도 표현할 수 없는 특별한 관계입니다. 앞으로 송가인의 여정은 더욱 기대를 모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넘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꾸준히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팬들과 함께 그 여정을 더욱 특별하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며 팬들은 그 여정을 함께 나누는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미래의 프로젝트에 대한 계획도 세우고 있으며 팬들에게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곡과 공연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감동을 전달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송가인의 계획은 그녀가 계속해서 대중과 소통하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음악적 여정을 계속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글로벌 시장으로의 도전. 송가인은 이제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으로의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비전을 품고 있으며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한국의 음악과 문화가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며 그 과정에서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글로벌 무대 진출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성취를 넘어서 한국 음악의 세계적 확장을 의미합니다. 그녀는 해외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나라에서 송가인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될 것입니다. 송가인은 이제 더 이상 국내에서만 활동하는 가수가 아니며 그녀의 음악은 전 세계의 팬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진심 어린 음악, 사람들의 삶에 스며들다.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한 음반 판매나 차트 성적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그들의 감정과 일상 속에서 여운을 남깁니다. 송가인의 노래는 사람들이 일상에서 겪는 다양한 감정과 경험을 표현하고 있으며 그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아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고 힘을 얻으며 때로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그저 멜로디를 즐기는 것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와 장르를 초월해 공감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그 힘은 그녀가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들과 소통하려는 노력에서 비롯됩니다. 송가인, 끝없는 발전과 도전. 송가인은 항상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는 예술가입니다. 그녀는 현재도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으며 더 많은 음악적 실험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결코 현 상태에 안주하지 않으며 항상 더 나은 음악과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적 도전은 그녀의 발전과 성장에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으며 앞으로도 그녀는 끊임없이 진화하는 음악을 선보일 것입니다. 송가인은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며 대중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는 예술가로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진정성과 열정은 그녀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팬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대중음악계의 스타가 아니라 음악과 사람들의 삶을 연결하는 특별한 예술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여정은 끝이 없으며 그 여정 속에서 그녀는 언제나 새로운 도전과 가능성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이 여정은 단순한 기록이나 수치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울려 퍼지고 있으며 그녀는 계속해서 그 음악을 통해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송가인의 여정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에 새로운 페이지를 장식하는 중요한 순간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로 향하고 있으며 그 음악은 단순한 곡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이 속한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에 현대적인 변화를 불어넣으며 그로 인해 더 넓은 범위의 팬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녀의 전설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이제 막 시작되는 새로운 챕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전통과 혁신, 음악의 경계를 넘다. 송가인의 음악에서 가장 두드러진 점은 그녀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맥락 속에서 현대적인 감각을 뛰어넘는 혁신적인 접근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한국 대중음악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해왔지만 그 스타일과 내용은 시간이 지나면서 다소 고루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송가인은 트로트 장르의 본질을 잃지 않으면서도 그 안에 현대적인 요소들을 섬세하게 녹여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옛날 음악으로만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대중적인 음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에서 시작해 현대적인 음악적 색깔을 추가하며 다양한 요소들을 접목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이제 한 세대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연령층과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그저 지나가는 유행이 아닌 사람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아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대중음악의 혁신적인 선도자로 자리매김한 셈입니다. 팬과의 소통, 그들이 송가인을 이끌어가는 힘. 송가인이 이룬 성공의 핵심에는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이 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송가인의 팬들은 단순히 그녀의 노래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인생과 여정에 함께하는 동반자로서 그 여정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송가인이 걸어온 길을 이해하고 그 길을 함께 가기 위해 마음을 다해 응원합니다.
팬들과의 깊은 신뢰와 애정은 송가인의 음악에 대한 더욱 깊은 메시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그저 음악적인 즐거움을 넘어서 팬들의 감정을 위로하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존재로 변했습니다. 송가인은 항상 진심을 다해 팬들에게 다가가며 그들이 보내는 사랑과 열정에 감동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송가인의 팬들은 단순한 청중이 아닌 그녀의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동반자이자 그녀의 성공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송가인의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것은 물론 그녀가 그동안 보여준 진정성과 인간적인 매력에 깊이 끌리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 진솔하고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며 그들에게 큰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자리를 확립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송가인과의 연결을 통해 음악을 넘어서는 감동적인 경험을 얻고 있으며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송가인, 글로벌 무대에서의 도전. 송가인의 영향력은 이제 국내에만 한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는 점차 글로벌 무대로 나아가며 한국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한국의 고유한 음악 스타일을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시키며 이를 국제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이제 해외 팬들에게도 사랑받고 있으며 그녀는 국제적인 무대에서 한국 전통 음악을 널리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이미 일부 해외 공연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해외 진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어로 된 노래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들이 전 세계적으로 공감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송가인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더 많은 나라에서 들려질 것입니다. 송가인의 글로벌 무대 진출은 한국 대중음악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할 것입니다. 그녀는 한국 전통 음악의 전통을 이어가며 이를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방식으로 재창조해 나갈 것입니다. 송가인의 이러한 노력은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와 예술의 가치를 세계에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송가인의 미래, 끝없는 도전과 새로운 이야기. 송가인의 음악적 여정은 지금까지도 계속 발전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도전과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인기 가수로서의 자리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실험을 시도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계속해서 변화를 거듭할 것이며 팬들은 그 변화를 함께 지켜보며 송가인과 함께 성장하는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송가인은 또한 다양한 음악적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도전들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새로운 곡과 앨범 발표입니다. 그녀는 매번 새로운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다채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그 음악의 깊이를 더해갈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한 곡 한 곡마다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그 이야기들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송가인은 새로운 장르와 스타일에도 도전할 예정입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협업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그녀는 항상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통해 자신을 발전시키며 그 발전을 팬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쓰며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결론, 송가인과 함께하는 여정은 계속된다. 송가인의 여정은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그녀는 팬들과 함께 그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대중문화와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는 예술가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음반을 넘어서 사람들의 감정을 교감하고 그들의 삶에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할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며 새로운 도전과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특별한 여정은 그 자체로 대중음악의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길 것입니다. 송가인의 전설은 계속해서 쓰여가며 그녀는 그 여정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과 메시지는 그 어떤 수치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가치를 가지고 있으며 그 전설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